2025년 8월 세 번째 주간 교회력으로는 성령님께서 강림하신 이후 10번째 맞이하는 주간 금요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소금빛교회 관조기도회를 함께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그분의 이름을 송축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오, 살아계신 주님, 오, 온 세상아 노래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오, 살아계신 주님, 오, 온 세상아 노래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오, 살아계신 주님, 오, 온 세상아 노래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오, 살아계신 주님, 오, 온 세상아 노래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오, 살아계신 주님, 오, 온 세상아 노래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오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들으십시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모든 사람과 온 창조 세계에 거룩하신 성령을 보내셔서 그들 모두를 하나님 나라와 그 백성으로 삼으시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여호수아기 21장 1절로부터 8절을 통해 우리와 세상에 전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레위 지파의 지도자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다른 지파 지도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시기를 우리가 머물러 살 성읍들과 우리 가축들을 먹일 목초지의 사용 권한을 우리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자기 신들이 받은 유산 중에서 다음의 성읍과 목초지를 레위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고핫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는 이렇게 뽑았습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는 유다, 시므온, 베냐민 지파로부터 제비를 뽑아 13 성읍이 돌아갔습니다. 나머지 고핫 자손에게는 에브라임, 단, 므낫세 반쪽 지파의 가문들로부터 제비를 뽑아 10 성읍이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잇사갈, 아셀, 납달리, 바산의 므낫세 반쪽 가문 지파 가문들로부터 제비를 뽑아 13 성읍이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므라리 자손에게는 루벤, 갓, 스불론 지파로부터 12 성읍이 돌아갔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명령하신 대로 제비를 뽑아 이 성읍들과 목초지를 레위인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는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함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지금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은 레위 지파들에게 땅을 그리고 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 향심기도에서 도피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도피성이 바로 레위 자손들이 살았던 이 그들이 분배받은 이 성읍들이 바로 도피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요단강 동쪽과 요단강 서쪽 12지파 모두에게 그들로부터 레위 자손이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삶의 터전을 부여받았습니다.
계속해서 들으십시오. 우리 주님이 모든 성도와 온 창조 세계에 거룩한 얼굴을 보이시며 생명의 음성을 에스겔서 48장 8절로부터 14절을 통해 들려주십니다. 유다 경계에 닿아 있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구별된 지역으로 여러분은 그 땅을 거룩한 곳으로 따로 떼어 놓아야 합니다. 가로와 세로가 11.25km인 정사각형 지역의 중심에 성소가 자리 잡습니다. 여러분은 길이 11.25km, 너비 4.5km 되는 구역을 하나님을 위해 따로 구별해야 합니다. 그 지역은 이렇게 나뉩니다. 북쪽과 남쪽으로 길이 11.25km, 동쪽과 서쪽으로 너비 4.5km 되는 구역은 제사장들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그 중심에 자리합니다. 이것은 거룩하게 구별된 제사장들인 사독의 자손들을 위한 구역으로 그들은 레위인들과 달리 이스라엘이 그릇 행했을 때도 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한결같이 나를 섬겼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받는 특별 선물이요, 이 땅이 주는 선물이며 지극히 거룩한 땅으로 레위인들의 구역과 다 있는 지역입니다. 레위인들의 구역도 제사장들의 구역과 같은 크기로 길이가 11.25km, 너비가 4.5km입니다. 이 구역의 땅은 단 한 평도 팔거나 거래할 수 없습니다. 이 땅은 가장 좋은 구역이며 무엇보다 하나님께 거룩한 곳입니다. 이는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 영광 받으소서. 성전의 회복을 이야기했던 그 에스겔 예언자가 보았던 성전의 회복, 그 제사장들이 받는 땅, 그리고 그 옆에 레위인들이 받는 땅은 가장 좋은 땅이다라고 우리는 지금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고대 이스라엘 2세대 그들이 레위인들에게 주었던 그 땅들도 가장 좋은 땅을 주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그 땅에 도피성이 세워졌습니다. 레위인들의 성읍이 도피성이 된 것입니다. 그 도피한 사람들이 재판을 받기 전까지 거기서 경제활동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이런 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지난 향심기도에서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적 정의를 가지고 모든 사람과 온 창조 세계를 상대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징벌적 정의가 아닌 회복적 정의. 그것이 하나님께서 고대 이스라엘 민족에게 도피성을 세우라라고 말씀하셨던 이유이며, 그 도피성을 다시 세우시며 이제 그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그와 같은 세상, 사회, 공동체를 이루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각자의 수도실로 들어가십시다. 침묵 가운데 우리 각자 주님 앞에 홀로 서 있을 때 우리 각자에게로 찾아오셔서 거룩한 얼굴을 보이시며 생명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우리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며 함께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관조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주님, 우리 각자에게로 찾아오셔서 거룩한 얼굴을 보이시며 생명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모든 주님 백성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함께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우리의 기도를 주여 비오니 들어주소서. 응답해 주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와 생명의 교제를 나누시는 성부, 성자, 그리고 성령 한 분 하나님의 이름에 경배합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아버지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예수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성령님께서 계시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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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께 한 목소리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 모든 영광, 감사, 그리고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것으로 성령 강림을 10번째 맞이하는 주간 금요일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소금빛교회 관조기도회를 마무리합니다.